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오늘도 버텨야지라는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칠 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월급쟁이로 살면서 임신한 아내 앞에서도 당당하지 못했던 그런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술집에서 우연히 들은 단 한 문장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 문장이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건 그저 운이 좋아서 혹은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정말 평범한 한 남자가 작은 깨달음 하나로 어떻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예요. 혹시 지금 답답한 현실에 갇혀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나는 이정훈 서른여섯 살이다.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뜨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있다. 오늘도 버텨야지. 버티기만 하면 되는 삶이라니 참 서글프다. 아내 수진이는 임신 팔 개월이다. 배가 불러올수록 나는 더욱 초조해진다. 곧 태어날 아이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지금 우리 통장 잔고로는 출산 비용도 빠듯하다. 수진이는 애써 밝게 웃으며 말한다.
여보, 걱정 마요. 우리 아이는 건강하게만 태어나면 돼요.
하지만 나는 안다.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불안을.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다. 중견 제조업체의 영업팀에서 일한 지 벌써 칠 년째지만 여전히 말단 사원이다. 매달 실적에 쫓기고 상사의 눈치를 보며 하루하루를 견뎌낸다. 동기들은 하나둘 승진하거나 더 좋은 곳으로 이직했는데 나만 이 자리에 그대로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러던 어느 금요일 저녁, 회사 근처 작은 술집에서 우연히 박 사장님을 만났다. 우리 회사와 거래하는 협력업체의 사장님이었는데 혼자 조용히 소주를 마시고 계셨다. 평소 무뚝뚝해 보이셨던 분인데 그날은 왠지 말을 걸고 싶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이정훈입니다. 박 사장님은 나를 알아보시더니 옆자리를 권하셨다. 몇 잔 나누던 중 나도 모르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아이가 곧 태어날 텐데 경제적으로 불안하다는 것, 회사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들을. 박 사장님은 한참 듣고 계시다가 이상한 말을 하셨다.
정훈 씨, 세상에는 특별한 방식이 있어요. 그 방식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죠.
특별한 방식이요?
그런데 그게 뭔지 말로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스스로 깨달아야 하거든요. 다만 힌트 하나만 드릴게요. 대부분 사람들은 시키는 일만 해요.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르죠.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특별한 방식? 시키는 일만 하지 않는다. 도대체 무슨 뜻일까? 주말 내내 그 말을 곱씹었지만 답을 찾을 수 없었다. 월요일 출근길, 나는 평소와 다른 마음으로 사무실에 들어섰다. 오늘은 뭔가 다르게 해보자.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지는 몰랐지만 일단 주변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다. 점심시간, 동료 김대리가 복사기 앞에서 짜증을 내고 있었다.
아, 또 용지 걸렸네. 이 복사기 진짜 문제 많아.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번에는 다가가서 도와드렸다. 용지를 빼내고 토너도 확인해서 교체해드렸다. 김 대리는 고마워하셨지만 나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며칠 후부터 김 대리의 태도가 달라졌다. 중요한 정보를 먼저 알려주시고 점심도 같이 드시자고 하셨다.
정훈 씨 요즘 부쩍 달라진 것 같아요. 뭔가 적극적이라고 할까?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아, 이게 박 사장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방식의 시작일까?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찾아서 더하는 것. 그 후로 나는 의식적으로 더하는 일들을 찾아 나섰다. 회의 자료를 준비할 때는 단순히 데이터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와 개선 방안까지 함께 정리했다. 고객 미팅 후에는 간단한 후속 조치 계획을 이메일로 보내드렸다. 동료들이 힘들어할 때는 먼저 도움을 제안했다. 처음에는 반응이 미미했다. 심지어 일부 동료들은 쟤 왜 저러나? 라는 시선을 보내기도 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박 사장님의 말씀이 계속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팀에 큰 위기가 닥쳤다. 주요 고객사에서 계약 해지를 통보해온 것이다. 팀장님을 비롯해 모든 동료들이 당황했다. 그 계약이 우리 팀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거든. 이거 어떻게 하지? 본부장님께서 뭐라고 하실까? 모두가 우왕좌왕할 때 나는 조용히 그 고객사의 과거 거래 내역을 분석해 보았다. 밤늦게까지 자료를 뒤지다가 문제점을 발견했다. 우리가 제공하던 서비스가 고객사의 변화하는 니즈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다음날 아침 나는 팀장님께 새로운 제안서를 들고 갔다. 고객사의 새로운 요구사항에 맞춘 개선된 서비스 플랜이었다. 팀장님은 놀라셨다.
정훈아, 이거 언제 준비한 거야? 정말 자세하네.
어젯밤에 고객사 자료를 분석해봤는데 이렇게 접근하면 오히려 더 큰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장님은 내 제안서를 검토하시더니 직접 고객사의 미팅을 요청하셨다. 그리고 일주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고객사에서 기존 계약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서비스까지 추가로 계약하겠다고 한 것이다.
정훈 씨 덕분에 위기를 기회로 바꿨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박 사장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방식이 바로 이것이었구나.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고 상대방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 자신도 성장하는 것. 몇 달 후 나는 승진 제안을 받았다. 그리고 급여도 크게 올랐다. 수진이와 함께 새 아파트를 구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가 태어날 준비도 충분히 할 수 있었다. 아들 준서가 태어난 날 병원에서 작은 손을 꼭 쥔 채 나는 다짐했다. 이 아이에게는 아빠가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자. 지금 나는 팀장이 되어 후배들을 이끌고 있다. 그들 중에는 예전에 나처럼 자신감을 잃고 방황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이렇게 말해준다. 성공의 비밀은 거창한 게 아니야. 그저 남들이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시키는 일만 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더 큰 가치를 주려고 고민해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그럴 자격이 있다고 믿는 거야. 세상은 생각보다 넓고 기회는 무한해. 단지 그 기회를 알아보고 잡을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찾아올 뿐이지. 나도 한때는 그저 버티기만 하는 삶을 살았어. 하지만 이제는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어. 당신도 할 수 있어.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도 같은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오늘도 버텨야지라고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특별한 재능도 뛰어난 능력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깨달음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더하는 마음이라는 아주 간단한 원칙이었죠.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행동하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혹시 지금 저처럼 막막한 현실 앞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말이에요. 저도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어보고 가능한 한 답글을 달아드릴게요. 혼자서는 힘들어도 함께라면 분명 변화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 이런 진솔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눌러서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요. 변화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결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더하는 마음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해요.